우리 성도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2년 만에 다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을 만나뵙게 돼서 감회가 새롭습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이 코로나가 하루속히 물러가고 또 답답했던 마스크도 벗고 자유롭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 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눈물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누가복음 13장 34절로 35절, 요한복음 11장 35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34절 35절, 요한복음 11장 35절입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저는 이번 한 주 동안 한 장례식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20일 일요일에 돌아가셨는데 화장장 자리가 없어서 월요일부터 3일 동안 장례식장에서 장례식을 하고 이틀 쉬었다가 어제 아침에 발인하여 나갔습니다. 저의 가장 친한 친구의 아버지의 장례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장례식을 6일 동안 치르면서 다른 장례식과는 달리 자녀들이 우는 모습을 제가 있는 동안에는 보질 못했습니다. 입관 시간이 화요일 오전 10시에 이렇게 잡혀 있었는데 제가 기도 부탁을 받고 늦지 않게 9시 20분쯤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미 입관이 끝났다라는 것입니다. 친구 말을 들으니 예정된 10시가 아니라 1시간 전인 9시에 부르더니 장례식장에서 이미 모든 것을 다 끝내고 그 관 뚜껑을 덮기 전에 가족들에게 한마디씩 하라고 하더랍니다. 그래서 친구와 또 다른 형제들이 한마디씩 준비하고 있는데 첫째 누나가 한마디 하자마자 이제 뚜껑을 덮겠습니다 라고 하고 뚜껑을 덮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친구와 동생의 말에 의하면 한마디쯤 이렇게 하면서 좀 이렇게 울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눈물이 쏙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예수님이 웃으셨다라는 기록은 없지만 우셨다라는 기록은 세 번 정도가 있습니다. 한 번은 은밀히 혼자 우셨고 한 번은 눈물만 흘리고 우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대성통곡을 하며 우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우셨을까? 사람은 평생 2억 5천만 번 이상 운다고 합니다. 기뻐서도 울고 슬퍼서도 울고 태어나면서부터 울고 또 세상을 떠나면서 웁니다. 아파서 울고 죄 때문에 절망감 때문에 실망감 때문에 울고 울다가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죄가 있으신 분이 아닙니다. 연약한 분이 아니에요. 허물도 있으신 분도 아닙니다. 그럼 왜 예수님께서 우셨을까? 언제, 어디서, 어떻게 우셨는가? 여기에 아주 막대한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흘리신 눈물에 대해서 좀 함께 살펴볼 마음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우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 33절로 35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의 우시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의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통분이 여기시고 민망히 여기사 가라사대 그를 어디에 두었느냐? 가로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여기서 예수님이 우신 이유를 어떤 사람들은 나사로 때문에 우셨다라고 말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사로를 당장 살리실 계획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11장 11절에 보면 우리 친구 나사로가 죽었도다. 내가 깨우러 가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눈물을 흘리신 이유 중에 첫 번째는 생명의 주가 곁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그들의 불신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소극적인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믿기는 믿었지만 축복과 약속을 먼 미래로 생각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11장 23절로 24절에 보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오라비가 다시 살리라. 마르다가 가로되 마지막 날 부활에는 다시 살 줄을 내가 아나이다 그랬습니다.
나사로의 죽음을 소식을 듣고 이틀이나 더 늦게 출발한 예수님께서 이 마르다에게 와가지고 얘기합니다. 네 오라비가 다시 살 것이다. 그러나 이 마르다가 뭐라고 합니까? 마지막 날 부활에는 다시 살 줄 내가 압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쟁투 309페이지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약속을 아주 먼 장래의 일로 제쳐놓게 하였다 그랬습니다. 이 마르다의 신앙 문제는 약속을 아주 먼 미래의 일로 제쳐놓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언제나 현재 진행형입니다. 지난날에 열심히 신앙을 하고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가졌다 할지라도 현재 그렇지 못하다면 그것은 헛된 것입니다. 나 때는 말이야 이렇게 저렇게 했어. 왕년에는 말이야 내가 이렇게 했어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는 말입니다. 또 하나, 내가 앞으로 신앙을 열심히 하겠다라는 말은 긍정적이고 좋은 말이지만 구원을 보장하지 못합니다. 지난날에 열심히 믿음 생활을 했다면 지금도 여전히 그 믿음이 살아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제나 오늘 현재 나의 믿음이 어떠하냐에 따라서 내 구원이 결정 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신 이유 중에 두 번째는 지금 나사로를 위해서 울고 있는 사람들 중에 며칠 후 자신을 죽일 계획을 세울 것을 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열광적으로 호산나를 외치는 사람들이 맨날이 못돼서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라고 외칠 것을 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곁에서 나사로를 위해서 울고 있는 사람 중에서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아셨어요. 또 호산나를 외치면서 예수님을 영광의 왕으로 환영했던 사람들이 며칠 후에 그들의 입에서 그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라고 외칠 줄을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신 것입니다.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셨던 이유 중에 세 번째는 예루살렘이 로마 군대에 포위될 것이고 또 그때에 현재 그곳에서 이 예수님의 곁에 서서 나사로를 위해서 울고 있는 사람들이 소망 없이 죽을 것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더 나아가 죄로 말미암아 속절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다시 말하면 두 번째 죽음을 당하게 될 각 시대의 또 각 나라의 인간 가족들의 서글픈 운명을 내다보시고 우셨습니다.
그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흘리신 이 예수님의 눈물은 다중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신 기록이 두 번째 기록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면서 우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9절에 보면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가라사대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그랬습니다. 여기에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하는 이 기도는 이 기독교 신앙의 아주 절정을 보여주고 있는 대목입니다. 시대의 소망 523페이지 보면 자신을 포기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의 가르침의 요지다 그랬습니다. 아주 핵심이다라는 것이죠. 찬 이슬 맞으며 땅바닥에 엎드리셨습니다. 사탄은 맹렬하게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네가 구원하려는 사람들이 너를 십자가에 못 박을 것이다. 제자 중에 하나는 너를 팔 것이다. 또 수제자인 베드로가 너희를 부인하고 떠날 것이다. 왜 이 헛된 죽음을 자처하느냐? 하나님도 죽음 너머의 희망의 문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히브리서 5장 7절에 보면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심한 통곡과 눈물이라는 헬라어 단어는 이스쿠라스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근데 이 단어는 여성 단수 명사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 절체절명의 순간 연약한 여성들이 결사적으로 몸부림치며 흘리는 눈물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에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렇게 눈물을 흘리며 우셨습니다. 그 눈물은 자신을 위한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제자들과 우리 교인들을 또 교회를 위해서 흘리신 눈물이었습니다. 우리 모든 인류와 나를 위한 눈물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눈물은 인간 가족의 눈물이었습니다. 또 나의 구원을 위한 눈물이요 거룩하고 숭고한 눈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 번째 우신 이 기록은 예루살렘 성을 보고 우셨다라는 기록입니다.
누가복음 19장 37절로 41절에 보면 이미 감람산에서 내려가는 편까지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의 본바 모든 능한 일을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가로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그랬습니다. AD 31년 니산월 9월 9일, 즉 예수님께서 운명하시기 일주일 전에 예수님은 한 마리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셨습니다. 때는 유월절이 가까워서 이 이방에 흩어졌던 수백만의 유대인들이 그 예루살렘으로 모여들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입성한다는 소문이 전해지자 수많은 사람들이 종려 가지를 흔들면서 모여들었습니다. 시대의 소망 570페이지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분께서 나귀 새끼를 타시자마자 승리의 함성은 하늘을 찌르는 듯 하였다. 군중들은 그분을 저희 왕 메시아로서 환호하였다. 제자들은 이것을 그분이 보좌에 오르심으로써 그들의 즐거운 희망은 실현될 것이라는 증거로 받아들였다. 군중들은 해방될 시간이 이르렀다고 확신하였다. 모든 사람들은 행복과 흥분에 도취되었고 서로 다투어서 그분께 충성을 바쳤다. 저들은 승리의 상징인 쭉쭉 뻗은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 높이 흔들면서 큰 환호성과 호산나를 외쳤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모신 그 행렬이 그 감람산 마루턱에 도착했을 때에 예수님은 갑자기 가시던 발걸음을 멈추시고 눈앞에 펼쳐진 그 예루살렘 성을 주목했습니다. 마침 기울어져 가는 석양이 하늘을 황금빛으로 물들였고 하얀 대리석에 반사된 그 예루살렘 성은 말로나 글로 표현할 수 없는 아주 아름다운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 광경이 얼마나 찬란했던지 선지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찬탄 없이는 바라볼 수가 없었다. 갑자기 떨어진 아름다운 광경에 넋을 잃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날 그 감람산 언덕에서 바라봤던 그 예루살렘 성과 성전이 얼마나 아름다웠는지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알다시피 이 예루살렘 성전은 40년 동안 온갖 정성을 기울여서 지어졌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재력과 또 건축상의 모든 기술을 이 성전을 위해서 쏟아부었습니다. 분봉왕 헤롯이 로마의 부와 유대의 보물을 그 성전을 짓는데 다 썼습니다. 로마의 황제까지 예물을 보냈어요. 거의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거대한 이 대리석으로 그 로마로부터 수입해 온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느끼는 그 감탄의 빛을 예수님의 얼굴에서 찾으려고 예수님의 얼굴을 쳐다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얼굴에는 수색이 가득했습니다. 눈에는 눈물이 가득했어요. 그의 몸은 큰 폭풍 앞에 나무처럼 이리저리 흔들렸습니다. 그의 입에서는 억제할 수 없는 신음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자 그렇게 호산나를 외치며 소리를 질렀던 모든 사람들이 조용해졌습니다. 만세 소리도 그쳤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해할 수 없는 그 슬픔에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신음소리는 탄식으로 바뀌었습니다. 복받쳐서 울리는 그런 이 슬픔은 울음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울음은 통곡으로 바뀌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성을 바라보시며 대성통곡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루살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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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루살렘아. 예수님께서 그 예루살렘을 보시면서 우신 이 울음은 나사로의 무덤에서 우는 울음과는 달랐습니다. 이 나사로의 무덤에서 우셨던 울음은 다크리오라는 그런 단어인데 소리 없이 우는 울음입니다. 그리고 성을 보시면서 우신 울음은 크라우산이라는 그런 단어인데 내면적 슬픔에 대한 외면적 표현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내 마음속에 있는 슬픔을 다 토해내는 그런 대성통곡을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예루살렘을 보시면서 우신 이 울음은 바로 그런 울음이에요. 자, 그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성을 보고 왜 우셨는지 그 이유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예루살렘 성을 보고 우신 이유는 자신의 운명을 예감하면서 흘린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그의 앞에는 고난의 장소 겟세마네가 있었고 빌라도의 법정에 수난의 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모진 채찍과 참을 수 없는 모욕과 수치, 또 각종 희롱의 말과 그의 손과 발의 박을 못과 망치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주 처참하게 살이 뚫리고 찢어지는 고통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이 기다리고 있었고 또 빈 무덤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것 때문에 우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시대의 소망 3권 16페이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마음을 찢어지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을 거절하고 그의 사랑을 조소하고 확실한 증거로 주어진 기별을 거절하고 그의 생명을 취하려는 예루살렘의 완악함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아들을 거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조소하지 말고 그분의 기별을 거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루살렘 성이 기울었듯이 이 세상도 기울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 눈앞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천년간의 역사가 파노라처럼 펼쳐졌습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의 아들의 희생을 상징하는 언약의 아들이 제물로 제단에 묶여있던 모리아산이 보였습니다. 메시아에 대한 영광스러운 허락이 그 믿음의 조상에게 확증되었던 것이고 또 여러 시대 동안에 거룩한 선지자들이 경고의 기별을 전한 곳입니다. 제사장들이 향로를 가지고 분향한 곳이요, 하나님의 어린 양을 상징하는 어린 양을 잡아 날마다 그 피를 드린 곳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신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역사는 배교와 반역의 기록으로 점철되었습니다. 거듭되는 배반에도 불구하고 그분의 자비는 그들이 회개하기를 계속 단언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자들을 그 백성에게 보내셨어요. 모든 권고와 경계와 견책이 주어졌지만 허사였습니다. 역대하 36장 16절에 보면 그 백성이 하나님의 사자를 비웃고 말씀을 멸시하며 그 선지자를 욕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당신의 외아들 예수를 보내셨습니다. 3년 반 동안 허리가 휘고 또 식은땀이 흘리도록 자신을 돌아보지 않는 무아적인 봉사를 하셨지만 이스라엘은 이 예수님마저 거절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것으로 끝이에요.
대쟁투 21페이지 보면 만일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게 되면 이스라엘은 끝나게 될 것을 아셨다 그랬습니다. 그분께서는 멸망시키는 천사가 검을 들고 참으로 오랫동안 여호와의 거처가 되었던 그 성을 향하여 서 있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 성벽들이 외국의 군대에게 포위당하는 이 광경을 눈물 어린 눈으로 내다보셨습니다. 포위당한 성 안에서 어머니들과 아이들이 먹을 것을 달라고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더 나아가 그의 택하신 백성들이 미국의 정처 없이 흩어져 유리하고 방황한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유황불이 그들의 머리 위에 임하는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택함을 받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영원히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질 것을 보셨습니다. 예수님의 거룩한 동정과 애끓는 사랑은 드디어 비통한 어조가 되어서 눈물로 부르짖기 시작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23장 37절로 38절에 보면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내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구원은 적극적으로 목숨을 걸고 하시지만 심판은 억지로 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나 그 사랑에도 한계가 있음을 기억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이 크면 그 진노도 맹렬함을 알아야 합니다. 산상보훈 151페이지 보면 그분께서는 그대들을 위하여 울고 계셨다. 예수께서 산 위에서 눈물을 흘리고 계시던 당시만 해도 예루살렘은 회개하고 멸망을 피할 수 있었다. 하늘의 선물이신 그리스도께서는 잠시 동안이나마 그때까지도 예루살렘이 당신을 받아들이길 기다리셨다 그랬습니다. 얼마나 자비가 많으신 예수님이십니까? 대영투 31페이지에서 38페이지 보면 예루살렘의 징벌에 대한 주님의 예언은 아직도 하나 더 성취되어야 한다. 예루살렘의 파멸은 장차 올 것과 비교하면 아주 희미한 그림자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예루살렘 파멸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엄청난 파멸이 이르러 온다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과 비교하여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다투고 기별에 무관심하고 사랑을 나누지 못하고 자기 몫만 챙기고 그리스도의 재림에 무관심하고 하늘을 가볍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망하는 신앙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여전히 지금도 하늘 지성소에서 이런 나를 위하여 울고 계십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저와 여러분에게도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시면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이 마지막 기회를 주실 때에 예수님 앞에 나오셔서 회개하시고 멸망을 피하여 구원을 얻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교회 증언 8권과 시대소망 3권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동역자라고 공언하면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만족해하는 자들의 냉정에 대하여 우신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요구에 응하지 못한 우리의 교회들을 보시고 우리의 교육기관들을 보시고 슬퍼하고 우신다. 자신을 위해 흘린 눈물이 없는 그대를 위해 예수님께서는 쓴 눈물을 흘리고 계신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고 놀고 있을 때 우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요구에 따르지 못하는 우리를 보시면서 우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에 대한 눈물이 메말라버린 우리를 위하여 눈물을 흘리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좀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누가복음 23장 28절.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모습을 보고 울지 말고 내 자신과 내 자녀들을 위해서 또 다른 영혼들 위해서 울 줄 아는 우리 강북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는 동안 눈물을 흘리셨던 모습과 그 이유들을 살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임하며 하나님의 약속이 오늘 우리에게 이루어지며 우리의 구원이 오늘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내 자신을 포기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내 죄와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며 눈물로 기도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완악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아들과 기별을 거절하고 멸망 가운데서 한탄하는 저희가 되게 않게 하시고 세상이 멸망으로 기울어지고 있는 이때에 예수님께서 하늘 지성소에서 나를 위하여 눈물 흘리시며 내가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이때에 예수님 앞에 나오게 하시며 회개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동역자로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을 이루며 내 자신과 내 자녀들과 영혼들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며 우리 예수님 재림하시는 날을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해 자가격리 중에 있는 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루속히 회복하게 하여 주셔서 다음 안식일에는 밝은 얼굴로 함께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 심장 문제로 입원하여 검사 중에 계신 김목원 집사님과 무릎 관절 수술로 회복 중에 있는 이예숙 성도님, 몸이 불편하여 병원에 다시 입원하신 이상화 어르신과 몸이 불편하신 우리 강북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치유하심과 회복하심을 입혀주셔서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각 가정에서 이 안식을 보낼 우리 강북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의 교통하심이 함께하여 주셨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